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반갑습니다. 예, 주말 잘 쉬셨죠? 자, 시장이 여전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 체감은 많이 좋진 않죠. 한번 요 종목 보도록 할 텐데, 이수화학 먼저 이슈 봅시다. 최근에 이제 2차 전지주들이 오르면서, 그쵸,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수화학 좀 봅시다. 쭉 보니 쭉 이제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기대, 그치, 이수화학 주가 급등. 우리 전고체 배터리란 뭘까요? 한번 봅시다. 전고체 배터리. 자, 전고체 배터리란 이렇게 물어봐야죠. 자, 전고체 배터리는 양극, 음극 사이 전해질이 고체인 2차 전지로 안정성과 에너지 밀도가 높아 차세대 배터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핵심 개념은 리튬이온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과 분리막을 쓰지만 전고체 배터리는 고체 전해질이 분리막 역할까지 겸합니다. 그치, 이렇게 나오고요. 전해질이 불연성 고체라 충격 온도 변화에 강해 폭발 위험이 높습니다. 장점은 고체 전해질은 밀도가 높고 분자 이동이 적어 동일 크기에서 에너지 용량이 더 높다. 그렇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 상용화 과제가 지금 있는 거죠. 이런 이슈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이수화학을 쳐서 보면, 자, 이런 거지. 이제 상용화 기대 이런 것들이에요. 중국에서 이제 최근 시제품이 공개, 국내 최초 고체 전해질 원료 생산 기업이다. 이렇게 되면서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모든 주식을 볼 때 이렇게 월봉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월봉을 여러분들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자, 월봉에서 볼 수가 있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상승을 할 때는 이렇게 상승한 기준봉을 잡는 게 맞아요. 하지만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땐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을 잡는 게 맞는데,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고점을 긋고 저점, 절반, 또 절반, 절반을 그으시죠. 그래서 1번, 2번, 3번이 나오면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이나 3번에 안착을 해야겠죠. 그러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요. 그렇죠? 이게 하나의 음봉이죠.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고점, 저점, 절반, 절반. 그렇죠? 지금 11,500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주봉에다 11,500원을 거요. 주봉에다 11,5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 여기가 확실히 안착이 돼야 되고, 얘는 이렇게 양봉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절반 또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그래서 9,900원과 11,500원이 중요해. 자, 9,900원과 11,500원. 그쵸? 11,500원 이렇게 그으시면 되죠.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결국 뭐다? 여기가 확실히 안착하고 여기는 지지선을 봐야 되는데, 자, 우리 지금 소통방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희 소통방은 우선 여러분들께 보유 종목 상담을 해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아침에 장전에 한번, 장중에 한번, 마감에 한번 이렇게 매매를 해드리는데, 오늘도 보면 시초가 매매를 나갔죠. 아침에. 예, 아침에 나갔는데 굉장히, 그쵸? 좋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자, 결국 뭐다? 9%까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하루에 5% 이상, 그래서 5% 이상 수익 보는 거 좋잖아요. 단 몇 분 만에? 아침에 5분 만에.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아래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11,500원, 9,900원 일봉에 걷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들? 이제는 뭐다? 조금은 버텨봐요. 얘가 단기적인 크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이 되는 건 당연하죠. 조정이 되는 건 당연해요. 조정은 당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항상 중요시하게 말씀드린 것보다 손절을 할 때 손절을 하는 거야. 익절을 할 때. 그러니까 뭐다? 버텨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종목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 저 로봇줄 좀 사야 돼. 로봇줄. 지금 로봇의 핵심은 손가락이에요. 손가락. 그렇죠? 이 액추에이터 기술, 부품주를 사야 되는데 어떤 부품주를 사야 되는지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